네, 우리 좌우에 계신 분들에게 인사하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의 삶이 어떤 모습인지 한번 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우리의 삶이 주님 앞에 기쁨을 많이 드린 삶으로 내가 살아왔는지, 아니면 주님 앞에 내가 더 근심이 되는 삶을 살아왔는지. 여러분, 주님께서 대단히 기뻐하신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백부장이 자기 집에 하인이 중풍병이 걸렸을 때에 예수님을 찾아왔습니다. 예수님을 찾아와서 고쳐달라고 예수님 앞에 요청을 했을 때에 예수님께서 내가 직접 가서 고쳐주겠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백부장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주님, 나는 이방인입니다. 예수님께서 직접 내 집에 오시지 말고 이곳에서 예수님께서 말씀만 하시면 내 집에 있는 중풍병에 걸린 그 하인이 나을 줄로 믿는다고 고백을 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너무 기뻐하셨습니다. 말씀만 하셔도 제 하인이 낫겠다는 그 믿음을 보시고 예수님께서 축복하셨고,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서도 이만한 믿음을 보지 못했다고 백부장을 칭찬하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기도하셨을 때에 그 시로 백부장의 하인이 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믿음의 사람을 기뻐하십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이, 우리의 믿음이 날마다 성장해 나가고, 그리고 성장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이 열매가 맺어지고 복 있는 성도의 삶을 살아갈 때 주님께서는 우리를 기뻐하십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의 신앙 역시도 날마다 성장해야 되고 변화되어야 되고 열매가 맺혀져야만 합니다. 여러분, 복된 방향으로 성장해야 되고 열매가 있어야 되는 것인데, 여러분, 아무리 좋은 생수라고 하더라도 가만히 오랫동안 놓아두게 되면 그 물이 변하게 되고 먹지 못하게 됩니다. 그러나 여러분, 생수는 지금 흐르는 그 생수는 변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그 생수는 계속해서 움직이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지금 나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전염병 때문에 사실 우리의 신앙의 모습이 많이 위축이 되었습니다. 성장해야 되는데 성장하지 못하고 답보 상태로 머물러 있습니다. 머물러 있는 것도 모자라서 뒤로 후퇴하는 분들도 많습니다. 여러분, 미래로 나아가야 되는데 성장하고 열매를 맺어야 하는데 오히려 뒤로 후퇴하고 열매가 없어지게 되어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우리의 마음의 상태입니다. 내 마음이 점점 황폐하게 되어서 옥토는커녕 내 마음이 점점 황폐하게 되어서 열매가 없어져 버립니다. 내 마음밭이 엉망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장하고 변화되는지 어떻게 알 수 있습니까? 에베소서 사 장 이십이 절과 이십삼 절을 보시면 구습을 따르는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심령이 새롭게 되어 했습니다. 여러분, 변화되고 성장하고 열매를 맺으려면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새롭게 되어야만 합니다. 그리고 버릴 것은 버리고 새롭게 될 때 열매를 맺게 됩니다. 여러분, 복음서를 보시면 예수님께서 분노하신 적이 많이 있습니다. 가장 많이 예수님께서 분노하셨을 때가 복음을 전하시고 많은 능력을 베푸신 고을이 회개하지 않을 때, 예수님께서 그 복음을 받아들일지 않을 때 예수님께서 분노하셨습니다. 가버나움과 고라신과 벳새다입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동네에서는 정말 많이 복음을 전하셨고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그런데 복음을 받아들이기는커녕 오히려 주님을 반대하고 비난했습니다. 화 있을진저 고라신아, 화 있을진저 벳새다야, 가버나움아, 네가 하늘까지 높아지겠느냐, 음부까지 낮아지리라. 소돔 심판날에 소돔 땅이 너보다 견디기 쉬우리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렇게까지 분노하셨습니다. 여러분, 예나 지금이나 복음 전도자에게 가장 고민이 되는 것은 복음을 듣는 자가 변화되지 않는 것입니다. 여러분, 선생님의 고난, 고민이 되는 것은 아이들에게 가르쳐도 아이들이 깨닫지 못하는 겁니다. 주부가 음식을 정성을 다해서 준비했지만 가족들이 그 음식을 거부한다면 어떻겠습니까?
여러분, 열심히 치료해도, 의사가 열심히 환자를 치료해도 그 환자가 낫지 않는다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 우리의 신앙생활은 변화되고 또 성장해서 열매를 맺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무늬만 신앙인으로 살아간다면 예수님 앞에 진노의 대상이 될 수밖에 없을 것이고 예수님께서도 분노하셨습니다. 여러분, 마태복음 이십삼 장 이십칠 절 말씀입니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과 같으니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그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도다. 여러분, 주님께서는 겉은 아름다워 보이고 겉은 좋아 보이는데 속이 더러운 형식적인 사람을 굉장히 싫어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도 예외는 아닙니다. 여러분, 내가 오래 신앙생활을 했다고 해서 신앙생활을 잘한다고 착각하지 말아야만 합니다. 여러분, 내가 중직자가 되었다고 해서 좋은 믿음의 소유자라고 말하기는 어렵습니다. 여러분, 바리새인들은 열심히 있었습니다. 신앙생활도 잘했습니다. 지식도 있었습니다. 깨끗한 삶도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예수님께서 이들을 책망하셨겠습니까? 이들의 삶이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마음에 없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참사랑이 그 마음에 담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주님께서는 화가 있을 것이라고 진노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에 예수님께서 씨 뿌리는 비유를 말씀하시면서 우리의 마음밭에 대해서 교훈하셨습니다. 첫 번째는 사 절 말씀입니다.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여러분, 길가라고 하는 것은 사람이 많이 다녀서 길이 되었다는 겁니다. 사람이 많이 다닌 길은 딱딱해져서 씨앗을 아무리 많이 뿌려도 그 씨앗이 발아될 수가 없습니다. 길가에 씨앗이 뿌려지면 새들이 와서 그 씨앗을 빨리 먹어버립니다. 여러분, 이 사람은 말씀을 들어도 사단이 와서 그 말씀을 빼앗아 간다고 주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왜 길이 되었습니까? 왜 단단하게 되었겠습니까? 그 마음이 사람들의 발에 많이 밟혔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왜 길처럼 단단하게 되었겠습니까? 상처를 많이 받아서, 세상에서 상처를 많이 받아서 내 마음이 많이 다쳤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 많이 속아본 사람은 사람을 믿지 않습니다. 상처가 많아서 사람들에게 많이 속임을 당했기 때문에 사람을 잘 믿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람들에게 비난이나 업신여김을 많이 받은 사람들은 그 마음을 열지 않으려고 합니다. 왜냐하면 그 마음이 상처를 많이 받아서 다쳐버렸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 마음이 길처럼 딱딱하게 되고 마음이 닫혀버리면 하나님의 말씀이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 사도행전 이 장에 보시면 베드로가 설교를 했습니다. 사도행전 칠 장에 보시면 스데반이 설교를 했습니다. 둘 다 베드로의 설교나 스데반의 설교나 둘 다가 여러분 읽어보시면 복음적인 설교입니다. 그런데 스데반이 설교했을 때에는 사람들이 스데반을 돌로 쳐서 죽였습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설교했을 때에는 사람들이 회개합니다. 형제들아, 우리가 어찌할꼬 하면서 회개했습니다. 여러분, 뭐가 문제이겠습니까? 듣는 사람들의 마음이 달랐습니다. 여러분, 결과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여러분, 농부들이 씨앗을 파종하기 전에 반드시 하는 일은 쟁기로 밭을 갈아서 밭을 부드럽게 만들었습니다. 밭을 부드럽게 만들지 않으면 씨앗을 뿌려도 그 씨앗이 뿌리를 잘 내리지 못하고 발아하기 어렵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마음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부드러워질 수 있도록 내가 그 마음을 기경해야만 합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부드러운 마음을 소유할 수 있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오늘날 우리의 문제가 무엇이겠습니까? 내 마음이 점점 단단해져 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사회적으로 사람들 간의 소통이 많이 단절이 되어 가고, 여러분, 오해가 많이 쌓여가기도 하고, 정치나 경제나 사회나 여러 가지 많은 부분들에 있어서 여러분, 우리는 답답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은혜 받지를 못하고 원망하고 불평이 쌓여 있을 때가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요즘 나의 마음이 어떠하십니까? 여러분, 시대적인 상황이 어렵다고 해서 내 마음이 길처럼 단단해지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사람들이나 환경적인 요소로 인해서 내 마음이 상처를 받아서 여러분, 내가 원망하고 불평하는 마음으로 내가 살지 않으십니까? 여러분, 본인의 마음이 길처럼 단단하게 되었다면, 상처로 인해서 내 마음이 단단하게 되었다면 여러분, 내 마음을 빨리 기경하고 고쳐야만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께서는 우리의 마음이 부드럽기를 원하십니다. 여러분, 세상은, 사람은 우리에게 상처를 줄 수 있지만 주님께서는 우리에게 상처를 주시지 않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내 마음이 심령이, 나의 심령이 가난한 심령이 되어서 주님 앞에 가야만 합니다. 여러분, 세상의 것을 내려놓고 주님 앞에 상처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갈 때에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주님을 통해서 변화되고 은혜 받을 수 있고 우리의 마음이 달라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말씀 앞에 가난한 심령이 되고 여러분, 시대적인 상황을 가지고 원망하고 불평하기보다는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 가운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는 오 절과 육 절 말씀입니다. 오 절과 육 절입니다. 더러는 흙이 얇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하므로 곧 싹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으므로 말랐고. 여러분, 돌밭을 이야기를 합니다. 흙에 돌이 많아서 반석이 밑에 있어서 뿌리가 내리기는 했지만 깊이 들어가지를 못합니다. 여러분, 돌밭의 특징은 뿌리가 내리면서 돌에게 부딪혀서 결국 뿌리가 내리지 못하게 되고 해가 뜨면 그 뿌린 씨앗이 말라버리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 하면서 처음에는 내 마음이 기뻐하기도 하고 주님을 영접하면서 감사가 있습니다. 신앙생활에 즐거움이 있습니다. 그런데 신앙생활을 하다 보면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세상에서 부딪히고 교회 안에서 돌처럼 부딪힐 때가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의 마음이 딱딱해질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 믿다가 어려운 일이 생기면 내가 예수 믿다가 우리 집 망하겠다고 하고 예수 믿기를 그만두는 사람이 있습니다. 여러분, 돌밭은 쉽게 믿음을 저버리는 사람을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왜 믿음을 저버리겠습니까? 돌에 부딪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사소한 문제에 부딪히고 작은 문제에 부딪히고 사람과 부딪히게 되었을 때에 믿음을 잃어버릴 때가 있습니다. 내가 어느 교인과 다투었는데 그 사람 보기 싫어서 교회 다니지 못하겠다고 합니다. 여러분, 돌밭의 특징은 오래 가지를 못하는 겁니다. 금방 시들어 버립니다. 여러분, 어느 목사님이 한국 교회를 향해서 이렇게 지적을 했습니다. 왜 선교사님들이 한국 교회에만 서리 집사를 만들었느냐?
이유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국 분들이 마음이 얼마나 자주 변하는지 집사로 안수해서 교회에서 세웠더니 예수를 안 믿겠다고 이야기를 하는 겁니다. 이런 상황이 자주 생기니까 선교사님들이 서리집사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서리집사로 몇 년을 지켜보다가 신앙생활을 잘하면 안수집사로 세우는 것이었습니다. 여러분, 과거에 학습이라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것도 한국에만 있었던 제도였습니다. 원래 예수를 믿으면 세례를 주면 되는데 우리나라에서도 먼저 세례를 주었습니다. 그런데 세례를 주고 나서 좀 지나서 예수를 믿지 않겠다고 사람들이 하니까 결국 학습이라는 제도를 만들었습니다. 먼저 학습을 주고 신앙생활 하는 것을 보고 다시 세례를 주게 되었습니다. 지금은 세례를 바로 줍니다마는 과거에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 한국인들의 마음은 좀 합리적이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모습이 합리적이기보다는 굉장히 감정적입니다. 여러분, 합리적이기보다는 감정이 우선이 될 때가 많습니다. 그래서 어떤 분이 그렇게까지 이야기를 했습니다. 기분 나쁘면 천국도 안 간다는 겁니다. 여러분, 감정의 기복이 심하고 빨리 뜨거워졌다가 빨리 식어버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정치도 그렇고 경제도 그렇고 사회도 그렇습니다. 교회 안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합리적으로 대응하기보다는 감정적으로 먼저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내 감정에 맞지 않으면 아무리 합리적이어도 싫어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감정이 우선될 때가 많기 때문에 여러분, 초코파이 선전에서 정이란 단어를 내세워서 히트를 쳤습니다. 그만큼 또 그것이 장점이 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세상 세계 사람들보다 한국 사람들이 굉장히 정이 많아서 그런 부분들이 또 장점이기는 하지만, 그러나 반대로 합리적이지 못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다 보니까 감정적으로 신앙생활을 할 때가 많다는 겁니다. 신앙의 깊이가 깊어져야 되는데 깊어지지 못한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신앙의 뿌리가 깊이 내려가야 하는데 내려가지 못하는 겁니다. 에베소서 삼 장 십칠 절 말씀입니다. 우리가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께서 너희 마음에 계시게 하시옵고 너희가 사랑 가운데서 뿌리가 박히고 터가 굳어져서.
여러분, 우리가 흔들리지 않으려면 신앙의 뿌리가 깊이 내려가야 하는데 그 방법은 바로 사랑이라는 겁니다. 주님을 뜨겁게 사랑하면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부족하니까 환경을 바라보고 사람을 바라보고 흔들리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가 어려운 일을 만날 수 있습니다. 환난이나 어려운 일이 닥칠 수 있습니다. 그래도 우리가 복이 있는 것은 주님께서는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환난 가운데 잊지 말아야 되는 것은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기도하게 되면 바위가 있어도 그 바위가 깨어져서 옥토가 될 것입니다. 기도하게 되면 바위 덩어리라고 하더라도 떠내려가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려운 시대를 살면서 내게 부딪히는 문제가 있습니다. 그것이 바위라고 하더라도 기도하심을 통해서 그 바위가 옥토가 되고 부수어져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릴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 칠 절 말씀입니다. 더러는 가시떨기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 기운을 막음으로 결실하지 못하였고, 가시떨기에 떨어져서 그 가시나무 때문에, 가시떨기 때문에 열매를 맺지 못합니다. 뿌리는 잘 내렸는데 위에 가시 덤불이 있어서 결국 열매를 맺지 못하는 상태를 말씀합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답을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왜 그러면 하나님의 말씀이 떨어져서 믿음 생활 하다가 성장하지 못하고 열매를 맺지 못하느냐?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염려와 재리의 유혹과 기타 욕심 때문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염려 때문에 결실하지 못합니다. 물질 욕심 때문에, 기타 욕심 때문에 결실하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도 그렇습니다. 요즘 걱정이 많습니다. 자식 걱정, 경제 문제 걱정, 정치 걱정, 여러분 사회 걱정, 사업 걱정, 걱정이 정말 많은데, 여러분 신앙의 장애가 되는 것은 이 외부적인 걱정도 문제입니다만은 더 큰 문제가 뭐겠습니까? 내 마음의 문제라는 겁니다. 여러분, 더 큰 장애는 내 마음에 있습니다. 더 큰 문제는 내 마음에 염려하고 걱정하는 문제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갔습니다. 예수님께서 오라고 말씀하셔서 그 말씀을 붙들었을 때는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갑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물 위를 걸어가다 보니까 바람이 불어옵니다. 그 바람을 보니까 염려가, 걱정이 생겼습니다. 여러분, 베드로에게 염려가 생겼을 때에 베드로가 어떻게 생각했겠습니까? 혹 내가 이러다가 물에 빠지는 것 아닌가? 그 즉시로 베드로가 물에 빠졌습니다. 여러분, 염려가 결국은 주님의 말씀을 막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재물의 문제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한 사람이 두 주인을 섬길 수 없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과 재물을 같이 섬길 수 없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도 성장하지 못하는 것은 결국, 열매 맺지 못하는 것은 결국 욕심 때문이라는 겁니다. 환경이라고 말은 하지만 결국은 내 욕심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외부적인 환경이라고 핑계를 대지만 결국은 내 마음의 욕심이라는 겁니다. 여러분, 내 욕심 때문에 내가 원하는 것은 다 하지만 결국 그 욕심으로 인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것은 못한다는 겁니다. 남는 시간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만, 남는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지만, 그러나 그 욕심으로 인해서 열매는 맺지 못한다고 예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어려운 부분들 많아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우선으로 생각해야 바른 신앙생활을 할 수 있습니다. 말씀이 우선이 되어야 우리는 염려와 욕심에 넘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내가 욕심을 내려놓고 말씀 붙들고 염려하지 아니하고 나아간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 풍성한 열매를 반드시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마지막 네 번째는 좋은 땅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팔 절 말씀입니다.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자라 무성하여 결실하였으니 삼십 배, 육십 배나 백 배가 되었느니라. 여러분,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이 좋은 땅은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 말씀을 내가 의심하지 아니하고 내 마음에 받아들였습니다. 그 말씀이 열매를 맺어서 이렇게 풍성한 열매를 누리는 것을 말씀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인다는 것은 내 생각을 버리는 겁니다. 자기의 경험도 내려놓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신의 고정관념도 내려놓는 것입니다. 선입견도 내가 내려놓는 것이고 하나님의 말씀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요즘 우리는 많이 불편한 시대를 살고 있습니다. 여러분, 내 생각대로 되지 않는 분들이, 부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여러분, 내가 원하는 대로 내 생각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내 마음이 불편하기도 하고 화가 나기도 하고 분노가 될 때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에 우리는 내 마음을 다스려야만 합니다. 여러분, 내 마음을 다스려서 좋은 땅으로 만들어야 한다는 겁니다. 내 마음을 옥토가 되도록 만들어야만 합니다. 여러분, 그대로 버려두게 되면 결국 엉망이 될 것이고 황폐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처음부터 옥토는 없습니다. 여러분, 처음부터 좋은 땅은 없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인생은 죄로 인해서 처음부터 좋은 땅이 아닙니다. 처음부터 황폐합니다. 그러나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그때부터 우리의 삶이 좋은 땅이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을 옥토로 만들면, 좋은 땅으로 만들면 당연히 열매가 맺어집니다. 여러분, 그래도 우리가 정말 복이 있는 것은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내주하십니다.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내주하셔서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 하십니다. 여러분, 똑똑하다고 해서 깨닫는 것 아닙니다. 지식이 많다고 해서 깨닫는 것 아닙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은 아무리 지식이 많고 똑똑해도 하나님의 말씀을 깨달을 수 없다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우리 가운데 깨닫게 해 주시기 때문에 내가 그 말씀을 깨닫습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내가 순종할 수 있게 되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당연히 열매가 맺히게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께서는 우리로 하여금 깨닫게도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내가 온전하게 살아갈 수 있도록 나를 도와주시고 또한 나를 위해서 중보기도 해 주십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하신다고 말씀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모든 축복은 하나님의 말씀에서 시작이 됩니다. 여러분, 말씀의 복이 내게 임해야, 그 말씀의 복이 임해야 행동으로 나타나게 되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내가 행동으로 나타날 때에, 순종이 될 때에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열매가 맺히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시대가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지만 우리는 특별히 내 마음의 밭을 관리해야만 합니다. 내 마음의 밭이 황폐해지지 아니하도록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내 마음을 다스려야만 합니다.
여러분, 우리의 심령 가운데 말씀이 뿌리 내려야 하고 생활 속에서 열매를 맺어야만 합니다. 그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누려야만 합니다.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면서 말씀 붙들고 나아가심을 통해서, 그 말씀에 순종하심을 통해서 삼십 배, 육십 배 열매를 누리며 하나님의 축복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세상의 염려와 재리의 유혹과 정욕의 욕심을 버리고 좋은 땅으로 풍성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갈 수 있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마음을 잘 다스려서 좋은 땅으로 하나님 앞에 축복의 은혜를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